불교신문 진달래 기자는 2025년 9월 23일 해외에 있는 한국 사찰들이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 화재 피해 소식을 듣고 총 687만 3,904원의 기금을 모아 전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해외 특별교구장 직무대행 정범스님은 서울 종로구 아름다운동행 사무실을 찾아 기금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모금에는 미 동부지회 워싱턴 법화사, LA 달마사, 라스베이거스 보리사, 캘리포니아 태고사, 홍콩 홍법원 신도회 등 7곳이 함께했습니다. 아름다운 동행 상임이사 법오스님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이렇게 소중한 마음을 모아주셔서 감사하다며 기금은 총무원과 피해 복구를 위해 투명하게 사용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정범스님은 해외 사찰들도 여건이 어려운데 십시일반 모아주신 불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하며 해외에서도 한국 불교를 알리고 힘을 보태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해외 불자들의 따뜻한 마음이 전해져 총무원 화재 피해 복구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